안녕하세요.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서브, 서브 중에서도 훅 서비스 아니면은 펜홀드 분들 같은 경우는 와이지 서비스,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셰이크라면은 요즘 한참 뭐 대세죠. 어, 많이들 넣는 서비스 중에 하나가 이 훅 서비스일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펜홀드 칠 때도 많이 넣었던 서비스 중에 하나가 와이지 서비스고요. 사실은 이 서비스의 공통점은 둘 다 백회전이 먹는다는 거예요. 네. 어떤 식으로 넣어도 와이지 서비스는 무조건 회전 자체가 역회전이 돌아요. 옆으로 돌아서 왼쪽으로 회전이 돌기 때문에 이 와이지 서비스랑 백 서비스랑 그리고 훅 서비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어? 일명 옵차로프 서비스라고 하죠. 요렇게 실제로 네 가지는 서비스가 다 같은 서비스예요. 근데 이 같은 서비스인데도 맞는 각도나 나오는 모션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혼동을 많이 갖고 서비스 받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비밀과 서비스 넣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서비스라고 생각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변화가 굉장히 강한 서비스가 아니라 서비스 모션이 커트가 먹었건 회전이 먹었건 비슷한 모션으로 나오는 서비스가 사실은 가장 어려운 서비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제가 실제로 시합 나가서 게임을 할 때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커트 서비스를 깎고 안 깎고를 제일 많이 넣으면서 그걸로 갖다가 상대방이 혼동을, 그 서비스로 상대방 혼동을 가장 많이 주거든요. 그만큼 그 서비스가, 커트 서비스가 깎고 안 깎고 모션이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많이 서비스를 탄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 또한도 시합 나가서 서비스를 받아보면은 가장 어려웠던 사람들이 공 변화가 굉장히 센 사람들이 아니라 모션은 거의 비슷해 보이는데 받으면은 이게 커트가 먹었다가 또 다시 받으면은 회전이 먹었다가, 근데 그 변화가 굉장히 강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강한 게 아닌데 문제는 비슷해 보인다는 게 진짜 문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 쇼트를 대면은 걸렸다가, 왜냐하면은 커트는 살짝이라도 먹어오면은 쇼트는 되면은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어요. 마찬가지로 커트를 댔는데 뭐 아무리 커트가 약하게 먹어서 뭐 죽여서 된다고 해도 만약에 이게 커트가 아예 안 먹은 볼인 경우라면은 아무리 내가 죽여서 커트를 댄다고 해도 공이 많이 뜨겠죠. 이런 문제가 항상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비밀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훅 서비스. 훅 서비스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사실은 공을 어떤 식으로 맞추냐예요. 대부분 이제 하시다 보면은 대부분 서브를 넣을 때 훅 서비스 넣으시는 분들이 저희들이 봤을 때 좀 가장 쉬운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은 회전 넣을 때, 커트 넣을 때, 이런 식으로 변화는 많이 먹는데 되게 티가 많이 나죠. 누가 봐도 세워서 들어와서 회전이 많이 먹어 보이고, 누가 봐도 라켓이 많이 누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커트가 많이 먹어 보여요. 결국에는 이 부분이 확실하게 보이는 서비스는 변화가 많이 먹어도 어, 받기가 쉬워지는 거죠. 자, 여기에서 좀 더 서비스 변화를 많이 이제 주는 방법보다는 티가 좀 안 나게 넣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서비스를 넣을 때 어, 커트가 아닌 회전 서비스를 넣을 때 오히려 라켓을 살짝 눕혀요. 눕히는데 여기에서 눕힐, 라켓을 눕혔을 때 중요한 게 라켓을 눕혔는데 밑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라켓을 완전히 눕히면 안 되고 약간만 눕힌 상태에서 여기서 공을 그대로 올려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은 눕혀져 있지만은 여기에서 공을 그대로 올려쳐주면은 이게 커트가 먹지 않고 회전이 먹어서 갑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약간의 커트처럼 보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반대로 커트가 먹어갈 때는 오히려 라켓을 좀 세우고 있어요. 세우고 있는 상태에서 공을 맞을 때 눕히는 게 아니라 공을 최대한 아래로 공을 치려고를 노력을 하셔야 돼요. 라켓, 포인트는 라켓이 뉘어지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공을 좀 더 아래로 공을 쳐주는 거예요. 공을 아래로. 그래서 라켓이 뉘어, 최대한 뉘어지지 않게. 그래서 라켓이 좀 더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 공을 아래로 치면서 커트를 먹이는 거예요. 공 자체가 아래로 쳐도 커트가 먹어요. 네. 공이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네, 커트가 먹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아까 전에도 포인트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얼마나 변화를 많이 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비슷하게 가냐가 사실은 포인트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라켓을 아래로 치면서 내려가는 이런 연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은 서비스는 사실은 받기가 어려워요. 요 근래에도 이제 어, 훅 서비스나 이런 게 유행을 많이 타고 있지만은 앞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일, 이 년 아니면 이, 삼 년이 지나면은 훅 서비스에 대한 느는 사람들도 많아지겠지만은 그 반대로 훅 서비스도 받는 분들이 또 많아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얼마만큼 사람들이 적응을 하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훅 서비스를 많이 넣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좀 적은 편이기 때문에 훅 서비스 자체가 아직까지는 그래서 좀 잘 통하는 거고요. 어, 그만큼 훅 서비스 넣는 분들이 뭐 백 서비스 넣는 것처럼 많아지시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희소성도 조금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은 펜홀드라면은 뭐 꼭 넣으셔야 되는 서비스 중에 또 하나예요. 와이지 서비스. 물론 저도 어, 펜홀드 칠 때 많이 넣었던 서비스, 커트 서비스 다음으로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많이 넣었던 서비스 중에 하나예요. 마찬가지예요. 방법은 모든 서비스가 사실은 다 같아요. 그래서 컷, 와이지 서비스를 넣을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손목이 들어가서 나와주는 건데, 여기서도 가장 중요한 게 라켓이 뉘어져서 나오면은 누가 봐도 커트를 넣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라켓을 뉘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라켓을 좀 더 세워서 공을 아래로 치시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아래로 쳐서 회전이 좀 먹은, 회전이 좀 더 먹은 것처럼 보이는데 막상 커, 커트를 대면은, 아, 쇼트를 대면은 네트에 걸릴 수 있게. 왜냐하면은 실제로 지금 이 서비스는 커트가 사실은 많이 들어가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회전을 줄 때는 뉘었지만은 좀 더 라켓이 쭉 바깥쪽으로 뺀다고 생각하면서 쭉 나가주면은 라켓 자체는 커트처럼 좀 보일 수는 있지만은 회전이 먹는 거고, 오히려 약간은 세우는 것처럼 보이면서 공을 좀 아래로 쳐주면은 커트 자체는 많이 먹는 건 아니지만은 눈속임이 생기는 거죠. 속임수가 생기는 거죠. 언뜻 보면은 사실은 이게 커트가 안 들어간 것처럼 좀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연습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제가 대놓고 깎은 거예요.
뭐 이런 경우도 안 넣다가 갑자기 이런 식으로 커트가 갑자기 확 들어오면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대방이 어 당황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서비스는 일단은 비슷한 모션에서 다른 서비스가 나오는 거. 마찬가지로 옵차로프가 주로 넣는 이 서비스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이제 이 서비스를 넣을 때도 대부분 포인트는 라켓을 세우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느냐 아니면 사실은 여기서 좀 더 아래로 치면서 들어가냐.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누워버리면은 누가 봐도 커트 서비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커트를 넣는데도 좀 더 공을 아래로 치면서 들어가시면은 커트가 많이 먹는다는 거죠. 언뜻 보면은 커트가 좀 먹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넣은 거는 생각보다 커트를 굉장히 강하게 넣은 거예요. 지금은 커트가 하나도 안 들어간 서비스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라켓 자체가 들어갈 때 모션이 뉘어지거나 그냥 세워지거나가 아니라 비슷하게 보이면서 하나는 이대로 들어가고 하나는 조금 더 아래로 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순간적으로 빠르게 되면은 커트인지 회전인지 조금은 헷갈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서비스, 와이지 서비스와 훅 서비스, 그리고 옵차로프가 주로 넣는 이 서비스까지 어, 서비스에 대한 좀 비밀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서비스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히 시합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느린발탁구티비의 박상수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